안녕하세요. 베이직 코리안의 신혜리입니다. 이번 시간은 한국어 발음 니은 첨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니은 첨가는 받침이 모음 이, 야, 여, 요, 유를 만났을 때 모음에 니은이 첨가돼서 니, 냐, 녀, 뇨, 뉴로 발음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조금 더 자세히 보면 받침이 기역, 니은, 디귿, 미음, 비읍, 이응으로 끝나고 뒤에 모음이 이, 야, 여, 요, 유가 오는 경우에는 모음에 니은이 첨가돼서 니, 냐, 녀, 뇨, 뉴가 됩니다. 그리고 받침이 리을로 끝나는 경우에는 뒤에 모음 이, 야, 여, 요, 유가 오면 모음에 리을이 첨가돼서 리, 랴, 려, 료, 류가 됩니다. 우리 그럼 먼저 니은 첨가부터 살펴볼게요. 그 중에서도 받침이 니은, 미음, 이응인 경우입니다. 받침이 니은인 경우입니다. 맨입을 보면 받침 니은과 모음 이가 만나요. 그러면 모음 이를 니로 발음해요. 그래서 맨입이 됩니다. 모음 이에 니은이 더해져서 니로 발음해요. 맨입. 받침 미음인 경우입니다. 담요를 보면 받침 미음과 모음 요가 만나요. 그러면 요를 뇨로 발음해요. 그래서 담요가 됩니다. 모음 요에 니은이 더해져서 뇨로 발음해요. 담요. 이번에는 받침이 이응인 경우입니다. 콩엿을 보면 받침 이응과 모음 여가 만나요. 그러면 여를 녀로 발음해요. 그래서 콩엿이 됩니다. 모음 여에 니은이 더해져서 녀로 발음해요. 콩엿.
이번에는 받침, 기역, 디귿, 비읍인 경우입니다. 먼저 받침 기역입니다. 막일을 보면 받침 기역과 모음 이가 만나요. 그러면 이를 니로 발음합니다. 그래서 막일이 됩니다. 모음 이에 니은이 더해져서 니로 발음해요. 그런데 여기에서 다시 받침 기역과 첫소리에 오는 자음 니은이 만나요. 그러면 받침 기역을 이응으로 발음해요. 비음화입니다. 우리 예전에 비음화 공부했었어요. 한국어 발음 강의 네 번째 참고하시면 되고요. 잠깐 살펴보면 받침, 기역, 디귿, 비읍 뒤에 첫소리 자음, 니은, 미음이 오는 경우에는 기역, 디귿, 비읍을 각각 이응, 니은, 미음으로 발음해요. 그래서 막일이라고 발음합니다. 받침 기역이 니은을 만나서 이응으로 발음해요. 막일. 이번에는 받침 디귿인 경우를 볼게요. 꽃잎을 보면 꽃의 받침 치읓은 받침소리 디귿으로 발음해요. 그리고 받침 디귿과 모음 이가 만나면 이를 니로 발음합니다. 그래서 꽃잎이 돼요. 모음 이에 니은이 더해져서 니로 발음합니다. 그런데 여기에서도 마찬가지로 받침소리 디귿과 첫소리 자음 니은이 만납니다. 그러면 디귿을 니은으로 발음해요. 비음화입니다. 그래서 꽃잎이라고 발음해요. 받침 디귿이 니은을 만나서 니은으로 발음해요. 그래서 꽃잎이 됩니다. 이번에는 받침 비읍인 경우입니다. 영업용에서 업용을 볼게요. 받침 비읍과 모음 요가 만나요. 그러면 요를 요로 발음해요. 그래서 영업용이 됩니다. 모음 요에 니은이 더해져서 뇨로 발음해요. 그런데 여기에서 다시 받침 비읍과 첫소리 자음 니은이 만납니다. 그러면 비읍을 미음으로 발음해요. 비음화입니다.
그래서 영업용이라고 발음해요. 받침 비읍이 니은을 만나서 비음으로 발음해요. 영업용. 이번에는 받침이 리을인 경우를 볼게요. 받침 리을 뒤에 모음 이, 야, 여, 요, 유가 오면 모음에 리을을 첨가해서 리, 랴, 려, 요, 류로 발음해요. 휘발유를 보면 받침 리을과 모음 유가 만나요. 그러면 유를 류로 발음합니다. 그래서 휘발유가 돼요. 유에 리을이 더해져서 류로 발음해요. 휘발유. 또 다른 예로 서울역을 보면 받침 리을과 모음 여가 만납니다. 그러면 여를 려로 발음해요. 그래서 서울역이 됩니다. 모음 여에 리을이 더해져서 려로 발음해요. 서울역. 그런데 발음에는 언제나 예외사항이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다음과 같은 단어들이 있는데요. 하나씩 볼게요. 절약은 절약이라고 발음해요. 전략이라고 발음하지 않습니다. 월요일은 월요일이라고 발음해요. 월요일이라고 발음하지 않아요. 목요일은 목요일이라고 발음해요. 목요일이라고 발음하지 않습니다. 금요일은 금요일이라고 발음해요. 금요일이라고 발음하지 않습니다. 일요일은 일요일이라고 발음해요. 일요일이라고 발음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예외사항은 어떻게 찾을 수 있을까요? 발음은 예외사항이 많기 때문에 국어사전에서 확인하시는 게 좋습니다. 제가 자주 사용하는 국어사전이고요. 각각의 링크는 내용란에 있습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이 세 개의 사전은 단어의 발음을 제공해요. 직접 발음을 들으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새로운 단어를 찾으실 때는 뜻뿐만 아니라 발음도 함께 확인하는 습관을 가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좋습니다. 우리 그럼 이제 예문 보면서 연습할게요.
강남역에서 만날까요? 어떻게 발음하죠? 강남역에서 만날까요? 강남역에서 만날까요? 색연필로 그림을 그려요. 어떻게 발음하죠? 색연필로 그림을 그려요. 색연필로 그림을 그려요. 송충이는 솔잎을 먹고 산다. 어떻게 발음하죠? 송충이는 솔잎을 먹고 산다. 송충이는 솔잎을 먹고 산다. 이번 시간 퀴즈입니다. 아래 문장 어떻게 발음해요? 댓글에 남겨주세요. 이번 강의 어때요? 괜찮아요? 질문 있으시면 댓글에 남겨주시고요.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모두 수고하셨고요. 지금까지 베이직 코리안의 신혜리였습니다. 안녕히 계세요.